불이들이 부유해지는 그날까지 Invest, I'm best! VTV 한팀장입니다. 오늘은 열린다 열린다 하고 이런저런 이슈와 생활형 숙박시설의 몇몇 문제점들이 제시되면서 밀리고 또 밀리게 되었던 현장, 부산 북항 롯데캐슬 드메르를 소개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다들 오래 기다리셨죠? 이미 여러 유튜버분들도 영상을 많이 올렸고 기사도 많이 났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간단 명료히 핵심만 찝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료를 좀 보시겠습니다. 자, 이쪽에 D1, D2, D3 블럭에 들어가는 것을 보겠습니다. D1 블럭에는 협성 마리나 G7이 올라가 있죠. D2 블럭에는 북항 더게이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롯데캐슬 드메르는 D3 블럭에 올라가는데요. 대지 면적 4,000평에 지하 5층부터 지상 59층까지 올라가네요. 총 1221세대, 높이는 213m로 G7보다는 층수는 낮아도 높이는 좀 더 높네요. 게다가 드메르는 시공사도 다른 물건과 비교했을 때 누구나 다 아는 1군 브랜드 롯데건설입니다. 부동산에서 브랜드 파워는 절대 무시할 수가 없죠. 다음은 시세 부분입니다. 시세 부분에서는 분양가가 좀 비싸지 않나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주변에서 비교해 볼 만한 물건이 D2 블럭에 들어가는 더게이트는 아직 미정이라 D1 블럭에 위치하는 협성 마리나 G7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G7의 경우 프리미엄 금액을 보면 1억, 1억 9천, 3억 5천, 4억, 5억 이렇게 보시다시피 view, 평수, 층수에 따라 프리미엄이 각기 다르지만은 적게는 1억부터 많게는 5억까지 평균적으로 2, 3억 정도 붙은 게 보이시죠? 그럼 같은 입지에 더 좋은 네임드 브랜드가 옆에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 정도 금액은 우습게 따라가고도 남겠죠. 눈으로 보셨다면 피가 왜 이렇게 붙을까를 팩트로 이해해 보겠습니다. 팩트를 간단하게 두 가지로 나누면, 첫 번째, 부산에서 ocean view가 가능하고 언제든 전매까지 가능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생활형 숙박시설. 두 번째, 너무나도 많은 개발 호재들. 첫 번째를 먼저 설명드리자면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는 VUTV 영상에서도 많이 업로드 해드렸는데요. 자, 먼저 전매 제한이 없죠. 한 가지 더, 1월 15일 생활형 숙박시설 규제 내용 때문에 많이들 혼란을 겪고 계시는데요. 입소문으로만, 기사 제목으로만 보셔서 규제 규제 하면서 겁을 먹는 거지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시면 사실 걱정하실 내용이 아니에요. 내용을 보시면 이게 1월 15일에 발표된 본문이죠. 이 자료에서 생활형 숙박시설 조치 계획을 보시면 건축법령 용도 정의에 생활형 숙박시설은 숙박업 신고 필요 시설임을 명확화하고 분양 공고 시 주택 사용 불가 숙박업 신고 필요 문구를 명시토록 건축물 분양 법령을 개정을 추진한다. 기분양 생활형 숙박시설, 이미 분양 받으신 물건들, 자, 요게 좀 이슈가 됐습니다. 지금은 좀 유예를 한다고 하죠. 지도 강화, 생활형 숙박시설의 주택용도 사용은 이해강제금 부과 대상, 그리고 어떻게 조치해라? 오피스텔이나 주택으로 용도를 변경해라. 자, 내용을 보니까 팩트가 무엇일까요? 팩트는 숙박업을 내지 않고 그냥 주택으로 사용하는 물건은 규제를 한다. 바꿔 말하면 주택으로 사용하지 않고 숙박업을 신고를 하면 규제 대상이 아니다. 제가 영상과 상담을 통해 누차 말씀드렸지만 원래 생활형 숙박시설은 숙박업 신고를 안 하면 메리트가 없습니다. 자꾸 숙박업을 내지 않고 분양을 하고 그에 따라 피해 사실이 나오니까 이렇게 규제를 하는 거예요. 오히려 앞으로 나오는 생활형 숙박시설 물건은 시행, 시공사에서 이런 숙박업 시스템을 준비해서 나올 거니까 전보다 훨씬 생숙에 투자하시기 좋은 거라고 생각되지 않으시나요? 드메르 역시 분양 초기에 숙박업 동의서를 다 받고 위탁사 선정을 추진할 거라고 하죠. 숙박업 신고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요즘 말이 많다 보니까 허가 자체를 안 내주고 있죠. 신규 물건이 더 이상 나오기 힘들다. 그 말인 즉슨 오히려 숙박업을 내는 생숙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희소성 때문이라도 그 값어치가 더더욱 더 올라가겠죠. 지금은 생숙을 줄이시고 주저하실 때가 아니라 오히려 개체수를 늘릴 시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팩트, 개발 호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주변에 북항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죠. 북항 재개발 사업은 1단계와 2단계로 나뉘어 있는데 드메르가 올라가는 곳은 1단계에 위치합니다. 1단계 사업은 오래전부터 착공이 들어가서 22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죠. 복합도심지구, IT 영상 전시지구, 복합항만지구, 북항 마리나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북항 오페라하우스가 공사 중에 있죠. 점점 더 이 일대 유동인구 유입은 극대화가 될 것입니다. 그중 드메르는 이 상업 업무지구에 위치합니다. 협성 마리나 G7, 더게이트 예정, 그리고 이 위치가 롯데캐슬 드메르가 들어가죠. 1단계 사업들만 해도 이렇게나 다양한데 2단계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방금 설명드린 이쪽이 1단계, 이쪽이 2단계인데요. 2단계 사업지는 주거, 업무, 상업지구 이 중심으로 보이는데 여기가 피가 붙으면 이 2단계 쪽은 더 비싼 가격에 분양을 할 거고, 그럼 그때 준비하시는 분들은 진입장벽이 훨씬 더 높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1, 2단계가 모두 개발이 끝나고 나면 새로운 형태의 신도시가 생긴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교통 호재로는 착공 예정 중인 트램이 있는데요. 중앙역부터 시민공원역까지 이어지는 트램인데 이 구간을 먼저 착공 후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드메르 앞에도 역이 하나 배정이 됩니다. 그리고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도 위치하고 있고 1호선 부산역과 KTX 부산역도 바로 근처에 있죠. 이렇게 개발 호재가 현실화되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view까지 ocean view로 나오고 전매 제한이 없는 생활형 숙박시설이다 보니까 관심이 몰리고 프리미엄이 붙고 하는 겁니다. 이미 이 정도 가격인데 더 붙겠어? 하시면 늦습니다. 고민하신 분들도 늦습니다. 부동산이라는 게 그렇죠. 언제나 분양할 때만 비싸 보여. 그게 나중에 보면은 저점이었는데 그렇게 놓치신 물건이 한두 개가 아니시죠? 이런 물건은 선당첨 후 고민이 맞습니다. 다음은 배치도를 보시겠습니다. 건물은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올라갑니다. 남향, 북향인데 여기가 ocean view, 이쪽이 city view, 이쪽은 더게이트랑 바로 더 건너편엔 마리나 G7이 있죠. 타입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을 것 같은 타입은 이 오른쪽 동에 있는 90 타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ocean view가 직방으로 가능하죠. 이쪽 라인은 정면이 아니기도 하고 이쪽은 건물 때문에 조금 막힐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다른 타입들의 view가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G7도 ocean view뿐만 아니라 city view까지도 전부 마무리가 되었고 city view 역시 야경이 뭐 기가 막힙니다. 추천 호실은 제가 생각했을 땐 1순위, 2순위, 나머지는 3순위가 되겠네요. 막히는 거 상관없다, ocean view만 가능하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뭐 1순위가 될 수 있습니다. 드메르의 조감도 모습입니다. 아, 잘 나왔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이 3층과 51층에 들어가는데 이 스카이 라운지 51층에 수영장, 북카페, 클럽 라운지, 피트니스 등이 들어갑니다. 여긴 입주민 모두 이용할 수 있다 보니 저층에 계신 분들도 view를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올라가셔서 쉬셔도 되고 고층에 계신 분들은 가까우니까 이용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세차 서비스, car sharing, pet care, 조식 서비스 등 여러 가지 서비스 또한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드메르는 숙박시설이다 보니까 호텔식 서비스도 이용이 가능하죠. 이렇게 오늘은 부산에서 뜨거운 현장 롯데캐슬 드메르를 알아봤습니다. 일정이 몇 번 바뀐 상황에 픽스가 됐다고는 하지만 이 역시도 예정이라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일정으로는 청약 접수 3월 17일, 18일, 당첨자 발표 3월 20일, 정당 계약 3월 22일부터 26일까지입니다. 청약금은 1군 45, 46 타입 100만원, 2군 71 타입 100만원, 3군 90, 91 타입 100만원, 4군 펜트 타입 500만원으로 각 군에 하나씩만 청약 가능합니다. 1군에서 3군까지 경쟁이 엄청 치열할 것 같아요. 청약 접수 방법은 저희에게 MGM 등록 후 롯데캐슬 드메르 공식 홈페이지와 어플을 이용 본인 인증 후에 가상계좌를 발급받아서 입금 후에 추천 방식입니다. 아파트가 아니다 보니 청약 통장 필요 없이 만 19세 이상이면 전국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명의는 최대한 많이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드메르는 수익형 부동산 자체가 처음이신 분들도 리스크 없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가능한 물건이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방법 문의하시면 됩니다. 운만 좋으시면 용돈 벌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기, 중기, 장기 투자법 이해 못하신 분들 분양권 전매 필승법, 자, 여기 영상 카드 보이시죠? 이거 한 번씩은 꼭 숙지하시고요. 개인 MGM 등록은 VUTV 단톡방에서 1대1 채팅 또는 위 번호로 각 명의당 성함, 생년월일, 번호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초단타라든지 실매수라든지 투자 타입도 같이 남겨놓으시면 일이 훨씬 더 수월하니까 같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GM 미등록자 혹 다른 곳에 등록을 하신 분들은 호실 컨트롤 및 서포트 대상에서 제외되니 꼭 참고하시고요. 복덩이 같은 제 얼굴 보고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우리들이 부유해지는 그날까지 Invest, I'm best VUTV 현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